흥미로워요. Interesting해요. 물 하나 줄까요? 2단계에서 질문 있나요? 여기까지 대해서요? 없어요? 바로 갈게요. 자, 알고 있는 것 같았는데 여러분들 그림 보이시나요? 일반 만화 같죠? 그죠? 제가 질문 하나 던질게요. 여기에서 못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숨은 그림입니다. 못이 하나 더 있네. 못하고 캔디를 찾아보세요. 못하고 캔디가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네, 시간 관계상 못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캔디 있습니다. 주최 측의 농담이 아닙니다. 네, 여러분들의 <laughs> 강의를 위해서 만든 겁니다. 왜 이걸 했냐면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듣게 되면은 안다고 느끼는데 선택적으로 집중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메타인지적 착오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걷어낼 수가 있어요. 자, 3단계는 뭐냐? 이게 뭐냐면은 내가 잘 들리지 않는 부분을 집중해가지고 추론해서 들어야 돼요. 반복적으로요. 자, 그러면 이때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요. 한국어 자막과 영어 자막. 아, 참. 여기 화면도 없애버리세요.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 전에 여기 들었던 게 있을 건데요. 보겠습니다.
Wow, Dee, your bike sure is cool. Wow, Dee, your bike sure is cool. Wow, Dee, your bike sure is cool. Wow, Dee, your
이럴 적에는 자기가 만족할 때까지 반복해서 들으세요. 자, 이때 만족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이 명확하다고 할 때. 그때까지요. 아셨죠? 어? 명확하게 설 때까지 반복해서 들으셔야 돼요. 다른 사람 필요 없어요. 내 학습이 중요해요. 알았죠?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그리고 이게 뭔지에 대해서 아, 나는 더 이상 추론이 안 돼. 여기까지는 내가 아는 거고 여기까지는 내가 모르는 거야. 이게 어떤 사람은 블랙으로 들렸을 겁니다. 지금 말이요. 예. 그래서 그걸 명확하게 반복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bike sure is cool.
Thanks, Chris. I'm really excited to learn how to ride it. I'm really excited to learn how to It. I'm really excited to learn how to write it. I'm really excited to learn how to write it. I'm really excited to learn how to write it.
제가 왜 화면을 보지 말라고 얘기했냐면은 소리 집중해가지고 그 정보에만 지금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선택적으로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화면 보지 않는 거예요. 아셨죠? 자, 이렇게 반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계속 가볼게요. 포인트는 이거예요. 여기에서 내가 정확하게 들을 수 있는 것과 들을 수 없는 것을 두 가지를 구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제가 하나 이야기를 잠깐 드릴게요. 반복 청취는 여러분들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이 명확해질 때까지인데요. 두 가지가 나타납니다. 소리가 뭔지 모를 때가 하나고요. 소리는 들리는데 뭔 말인지 몰라요. 이 두 가지가 나타납니다. 그 두 가지 잠시 후에 처리할게요. 알았죠? 자, 그래서 요까지가 지금 3단, 요까지가 이제